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를 읽고 남긴 7살 아이의 댓글. 하루는 한 SNS 계정에 남긴 네 좋은 마음을 악용하며 늘 부정적인 사람에게 인생을 소모하지 말라는 내용의 글에 놀랍게도 한 아이가 이런 댓글을 남겼다. 친구들이 늘 나쁜 말을 해서 속상했는데 이런 걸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7살 어린이가. 내가 놀란 이유는 7살 아이가 읽고 댓글을 남긴 이 글은 최근에 나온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에 있는 내용인데 당연히 성인이 읽는 책이기 때문이다. 7살 아이가 남긴 댓글을 읽으며 나는 이런 현실을 알게 되었다. 이걸 아이가 이해할 수 있겠어? 라는 부모의 생각을 먼저 바꿔야 한다. 아이는 뭐든 이해할 수 있고 더 다양한 삶의 지혜를 간절하게 바라고 있다. 아이가 이해할 수 없을 거라는 무지의 벽을 이제 그만 만들자. 이해하지 못하는 건 나 자신이지 내 아이가 아니다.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이걸 반복하면 쇼츠, 릴스에 중독되지 않는다. 가족이 함께 모여서 영화 감상하기. 2시간 가까이 한자리에 앉아서 자극적인 편집이나 가공이 없는 영상을 보며 아이는 시작과 과정, 그리고 끝을 모두 경험하게 된다. 자연스럽게 모든 부분이 다 흥미로운 영화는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동시에 흥미롭지 않은 부분도 나름의 가치가 있는 거라는 귀한 가치도 깨닫게 된다. 이건 인생을 살면서 꽤 소중한 지혜로 작용한다. 쇼츠와 릴스 중독, 온갖 종류의 도박, 노력 없이 바라는 좋은 결과 등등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다.
쇼츠나 릴스는 시청할 수는 있다. 중요한 건 중독이 되지 않고 스스로 멈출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다. 단, 아이 혼자서 처음부터 긴 영화를 시청하기 힘드니 최대한 많은 가족이 함께 모여서 공간을 채우는 게 좋다. 아이가 그 공간이 주는 따스한 온기에서 믿음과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부모인문학 수업 김종원 작가. 나이 먹고도 이 5가지 모르면 무시당하고 인생 초라해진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두고 고민만 하지 말고 당신이 실제로 어떻게 사는가를 돌아보라. 여기 인간사의 진리를 꿰뚫는 5가지 통찰이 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이치를 깨달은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산다. 1. 쓸데없이 감정을 낭비하지 마라. 남을 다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도 남이 나를 이해해 줄 거라고도 쉽게 기대하지 마라. 그러니 함부로 자신의 곁을 내어주지 말고 함부로 남의 마음을 강요하지 마라. 만날수록 내 에너지가 소진되는 기분이 든다면 그건 좋은 관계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 매일 쓸 수 있는 감정의 한계는 정해져 있어서 엉뚱한 사람에게 많이 소모하면 정작 소중한 사람에게 줄 감정이 남지 않는다. 2. 남에게 휩쓸려서 나를 망치지 마라. 쓸데없는 이유로 시비를 거는 사람들에게 쉽게 휩쓸리지 마라. 어디서든 흠을 잡으려는 사람에게는 어떤 대응도 통하지 않는 법이다. 그럴 때는 그냥 다음과 같은 태도로 당신의 소중한 내면을 지켜라. 1. 이건 저 사람의 문제다. 2. 나는 저 사람을 바꿀 수 없다. 3. 또한 굳이 그럴 이유도 없다. 4. 내가 듣지 않으면 저절로 사라진다. 5. 오해는 내가 아니라 그가 한 것이다. 6. 오해는 오해한 사람이 스스로 풀어야 한다. 3. 각자의 삶에는 각자의 최선이 있다. 타인의 기대가 부담으로 느껴지는데 그걸 모두 끌어안을 필요는 없다.
우리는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사는 게 아니라 내 삶의 목표가 말하는 기대에 응답하기 위해 사는 것이다. 인생에는 변하지 않는 두 가지 정답이 있다. 첫째, 우리의 존재는 우리가 가진 생각으로 그 가치를 정할 수 있다는 사실이고, 둘째, 우리의 일상이 우리가 가진 최고의 재산이라는 사실이다. 삶에 대한 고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일상에 사색가로 살고 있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다. 4. 노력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 노력 없이 이룰 수 있는 것은 없으며 때를 놓치면 모든 삶이 고통이 된다. 조금이라도 젊을 때 깨달아야 변화도 시작할 수 있다. 하겠다고 다짐하면 할 수 있는 방법이 떠오른다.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라는 불가능을 단정짓는 질문은 버리고 지금 무엇을 하면 좋을까라는 가능성에서 시작한 질문을 던져라. 내 삶의 불은 내가 켜는 것이고 내가 켠 불만이 나를 빛낼 수 있는 법이다. 5. 지나고 나면 모든 것이 별일 아니다. 살다 보면 크고 작은 일에 휘말릴 수도 있다. 때로는 그 일이 너무 커 보이고 마치 나를 집어삼킬 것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그러나 시간은 모든 것을 씻어내는 강물과도 같다. 지금 나를 휘감는 폭풍도 머지않아 잠잠해질 것이다. 그리고 그때는 알게 될 것이다. 폭풍이 지나간 자리엔 새로운 평온이 찾아온다는 것을. 그러니 평온한 상태로 그저 묵묵히 나아가라. 삶은 끝을 보려고 사는 게 아니라 매일 조금씩 나아진 나를 보려고 사는 것이며 오늘 이 순간을 잘 사는 게 결국 가장 큰 복이다. 곱씹을수록 깊이 와닿는 주옥 같은 이 조언들은 괴테의 문장으로 뭉클한 위로와 조언을 해주는 책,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에 응축돼 담긴 메시지입니다. 괴테가 남긴 방대한 시들 가운데서 옥석을 가려내듯 마음을 울리는 작품들을 엄선해 다정한 시선과 섬세한 통찰로 전해주는 김종원 작가는 더 잘 살고 싶다는 조바심과 불안으로 힘겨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진한 위로와 울림, 그리고 용기와 지혜를 깊은 숨결로 들려줍니다. 독일의 대문호 괴테의 시는 단순한 언어의 집합체가 아닌 삶의 본질을 꿰뚫는 깊은 메시지와 따뜻한 위로를 담고 있습니다. 괴테의 시를 통해 우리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고 흔들리는 순간에도 중심을 잡는 힘을 배울 수 있죠. 괴테의 지혜를 곁에 두고 당신의 삶이 오늘보다 더 강해지기를 응원합니다. 헤매던 순간이 지나고 해내는 시간이 옵니다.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가정보육 철학, 인문학 독서, 필사, 부부, 자녀교육 책 육아 괴테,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 아들과 엄마의 인문학 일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김종원의초등필사일력 365. 유일하다. 오직 하나밖에 없다. 누구에게나 유일해서 소중한 것들이 있어요. 엄마와 아빠도 유일하고.
하나밖에 없는 내 장난감도 유일하죠. 그리고 또 하나, 나도 유일해서 소중해요.